번화가 4명. 오지 마세요. 일단 나딘은 없어. 나딘이랑 현우 한 명 있고. 해야지 되는 거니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
가련한 자를 구원해 주소서.
아, 왜 안 열려?
뭐라도 들어있기를.
철광석이랑 피아노선을 못 먹으면 못 가요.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싸우나, 저 친구들?
안락해 보이네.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저 루프타러 갈 수 있을까요? 다 갔네. 다행이다.
내가 갈 곳이 있을까? 죄인의 얼굴이 수면 위에 떠오르는구나.
안녕하세요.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아, 꽃을 못 먹어버렸어요.
맑은 물로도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
좋지 않아.
뭐라도 들어있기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또 싸운다, 저기. 아, 너무 무서워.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아니.
뭐라도 들어있기를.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사라지다.
저기 가죽 나와라. 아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먼지가 가득하구나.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구나.
와, 조심해야 돼.
<laughs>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부정하노라.
아, 저 친구 보라무기 나왔구나.
부정하노라.
이럴 땐 아무 생각 말고 열심히 튀어줘야죠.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
끝까지 쫓아올 수도 있어.
뭐라도 들어있기를.
와, 미친 제키다. 잠깐만. 싸운다.
죄인들을 심판할 수 있겠구나. 벗어나지 못하고. 미안해.
채템도 없거든요. 지금 큰일 나요.
먼지가 가득하구나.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샤자 안 올려주고.
뭐라도 들어있기를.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일단 라면보다
어딘가에 쓸 곳이 있을 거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먼지가 가득하구나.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직 템 안 나와서 사려야 되고. 저 위에 누구 있고,
뭐라도 들어있기를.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현우고, 저기도 누구 있고. 아, 피우라고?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지마식으로 쓰고 있어, 계속. 수영복을 못 먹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어? 방금 실험체 팔 아니었어? 아, 여기도 누구 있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아, 미치겠네.
지가 가득하구나.
어? 유리판이다.
놀라시고 <laughs> 어둡구나.
지금 저쪽에 누구 있었죠?
먼지가 가득하구나.
와, 있는 게 없는데?
이해하지 못하겠지. 이해하지 못하겠지.
이러면은 일단 저 안쪽을 털어보고 루프 타고 모래사장 같은 데라도 가야겠는데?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항구나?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어, 있다. 쇠사슬 하나 못 먹었고
제 이름이 심판할 수 있겠구나.
묘지도 모래사장도 안전하다고 할 수 없는 곳들 뿐이네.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 여기 누구 온다.
자신의 죄를 잘 알지. 심판의 시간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앞으로 나아가 단죄하겠습니다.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빨리 쉬어야 되는데. 진정이 안 돼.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일단 저기 누구 있고요. 기습각을 한번 노려볼게요. 공이 돌아오고 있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아까 여기서 찍혔는데. 밤이라 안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죄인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저기 있네, 저 친구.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시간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잘 가고.
카메라를 많이 들고 있는 친구네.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약간 여기 개미지옥 품어놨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기다리죠. 저기 또 누구 있죠? 가봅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저기 있네, 제키 친구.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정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러면 궁 쓸 필요도 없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리고 키릴로 바꿔주고.
길 잃은 어린 양들이 많은 곳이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평범한 삶이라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검색됩니다.
나에겐 이해하지 못하겠지.
라면 끓이는 중이구나. 맛있겠다. 저희 골목길에 제키 있으니까 다시 올라가 볼게요. 이 친구가 이쪽으로 돌 테니까 여기 숨어 있어 봐야겠다.
<laughs> 어둡구나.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피로 물들어가는구나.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
피칩을 하나 놓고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
안고 힐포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미스리를 가져갈 수 있으면 좋은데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저기도 피오라 친구가 있네. 가볼까? 는 50초밖에 안 남기는 했어요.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이쪽이다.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도망가네? 여기서 거북이 등딱지도 못 구하고
그분의 진리를 배울 때는 행복했어.
모자랑 쇠사슬 정도 구하면은 여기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여기 있어보죠. 이쪽밖에 올 수 있는 길이 없죠? 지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저 반대쪽으로 오겠구나.
그분의 진리를 배울 때는 행복했어.
어디 있을까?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피오라 친구. 언제 저기까지 갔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도 바깥에서 학교를 다녀볼 수 있었다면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어디가?
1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발목을 잡을 것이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좋아요. 위클라인이 고급 주택가까지 걸어가 보죠. 조심스럽게 와드 박으면서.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 풀냄새 오랜만이야.
하트 친구가 몇 킬인지 모르겠네.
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
위클라인 숲이면 저쪽 어딘가에 있을 거고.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
저기 누구 있어요?
충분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 힘이다.
풀냄새 오랜만이야.
충분해. 이게 음악의 힘이다.
아, 왜 자꾸 이걸 맞냐?
충분해.
모두 빈집이구나.
충분해.
하지 못하겠. 죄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어우, 공돌 때까지 안 깝칠게요.
나도 평범한 집에 태어났더라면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었을까?
카메라 다 썼거든? 저 친구랑 나랑 거의 무기숙장 레벨 비슷하고 저 친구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네.
자신의 죄를
아, 이거 맞췄으면 무조건 죽이는 건데.
없어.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아, 너무 아쉽다.
신이시여.
어쩐지 함정 깔아놨었구나. 아, 아쉽네요. 1등 할 수 있었는데. 함정을 생각을 못했다. 그래도 6킬에서 점수 123점 <laughs> 올랐네, 한 번에. 아, 너무 아쉽다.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아.